오늘 들려줄 이야기는 고등학교의 신기한 학과들입니다. 수만 가지 직업이 있는 요즘 시대, 그에 맞춰 고등학교 때부터 정말 다양한 학과들을 갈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의 눈을 사로잡는 신기한 학과들이 있다고 하는데, 자, 오늘 저랑 같이 어떤 학과들이 있는지 알아봐요. 이름이 어떻게 돼요?
김구구요.
구구야, 구구야, 아이구.
얘는 예삐예요.
첫 번째, 고양고등학교의 애완동물관리과입니다. 애완동물 분야 전문인을 양성하는 애완동물관리과. 갓 입학한 1학년 때는 기본적인 내용을 배우고 2, 3학년부터 본격적인 전문 과정 교육을 진행합니다. 전국 최초이자 최고의 실습시설과 장비를 갖추어 보다 전문적인 인력을 양성한다고 하네요. 졸업 후엔 동물병원, 군견훈련소 등으로 취업이 가능하고 더 공부를 하고픈 친구들은 동물자원과, 동물생명공학과 등등의 대학으로 진학도 가능해요. 나중에 우리도 길러줘 히히. 4년 전 전광판 해킹 사건을 아시나요? 범인이 중학생이라 더욱 놀랄만 한 사건이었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되겠죠. 두 번째, 한국디지털미디어 고등학교의 해킹방어과입니다. 해킹과 보안 및 정보통신 전문가를 양성하는 해킹방어과.
고등학교에서 해킹을 배운다고?
해당 학교에서는 일반고에서 받을 수 있는 교육은 물론 자료구조, 빅데이터 분석, 컴퓨터 그래픽 등 여러가지 전문화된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졸업하고 나서는 화이트 해커, 전산 공무원, 엔지니어 등 다양한 진로를 그려나갈 수 있다고 해요. 자, 그럼 선수 입장.
시원한 아이스커피에 냉초 토핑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하남경영고등학교의 카페 플랫폼 경영과입니다. 와, 여기가 카페가 아니라 학교랍니다.
우리 학교 매점보다 좋겠는데?
고객 지원 역량을 갖춘 카페, 매장 경영 분야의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카페 플랫폼 경영과. 실제로 학교에서 카페 운영도 해보고 커피도 만들어보고 경영실무 대회를 통해 능력도 향상시킬 수 있는 등 탄탄한 커리큘럼을 통해 전문 인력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교육 과목의 바리스타랑 제과 실화냐?
바리스타, 카페 창업뿐만 아니라 금융권, 공공기관 등에도 취업이 가능하고 대학교 진학도 문제없다고 해요. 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만 줘라. 복무신조.
우리의 결애.
마지막 적성융합고등학교의 부사관학과입니다. 투철한 애국심으로 국가안보를 책임지는 엘리트 부사관을 양성하는 부사관학과. 전문화된 교과 과정들을 통해 부사관 전문 교육과정을 밟을 수 있고 2018년 제25보병사단과 교육활동 MOU를 체결하여 실제 군대에서 병영체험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졸업 후 육군부사관이나 특전부사관으로 임관하거나 장교가 되기 위한 사관학교 진학까지 가능하다고 해요. 애국심으로 미래를 만들어 나가고픈 친구들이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네요. 우리나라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멋있다.
2024년 경기도 특성화고등학교 입학은 위와 같이 진행된다고 해요. 필요한 친구들은 일정 놓치지 말고, 알겠죠? 응, 오늘은 여기까지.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 궁금한 거는 댓글로 달아주시고, 그럼 우리는 다음에 봐요. 꼭이요.